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호리로 나왔습니다. 오호리. 자, 오늘은 파도가 잔잔하고요. 날씨도 최근 들어서 좀 따뜻한 편입니다. 하지만 그늘진 곳에는 얼음이 남아 있습니다. 아, 이 바닥도 미끄럽네요. 이 파도가 여기까지 밀려왔었던 모양입니다. 자, 이곳은 올해 도루묵을 잡았던 곳인데요. 이제는 도루묵 흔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통발도 안 보이고 있고요. 자, 도루묵 잡고 간 자리에는 이렇게 쓰레기만 잔뜩 쌓여 있고요. 거기 불 피웠던 깡통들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자기들이 사용했던 거는 가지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버리고 흔적을 남기고 갔습니다. 자, 텐트 부서진 것도 있고요. 통발도 많이 버려져 있습니다. 자, 흔적을 남기지 않고 가져온 쓰레기 모두 가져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건 또 여기 마을에 사는 주민들이 청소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쓰레기는 가져가셨으면 좋았을 텐데 참 안타깝네요. 자, 오호리 갯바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 갖고요. 혹시나 낚시하시는 분이 있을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안 보이고 있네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기가 안 나오는가 봅니다. 밧줄이 하나 있네요. <laughs> 통발이 놓여진 게 하나 있어요. 저녁에 와서 거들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자, 여기 통발이 이렇게 잠가져 있습니다. 낚시하시는 분은 안 계시니까 자, 바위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걱정입니다. 제가 혼자서 한 10분 동안 영상을 만들어 내야 되는데요. <laughs> 내용을 만들어 내야 되는데 무엇으로 한 10분 정도 영상을 채워갈지 걱정입니다.
자, 이렇게 영상 찍으러 나왔는데요. 낚시하시는 분도 안 계시고 아무 사건이 없으면 참 난감합니다. 한 10분 정도의 영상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요. 이쪽으로는 일단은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니까 다시 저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사건이 하나 발생했습니다. <laughs> 자, 여기 물속에 태양이 비쳤습니다. 태양이 여기에 떴습니다. 자, 태양은 저기에 있는데요. 이 다행히도 사건을 하나 만들어주네요. <laughs> 자, 저쪽에 방파제 쪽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김이 엄청 자라 있습니다. 이게 돌김입니다. 이게 돌김인데요. 요거 채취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요거를 채취를 해서요, 물에 딱 찧어서 발이라고 있습니다. 한지 뜰 때도 큰 발로 이렇게 해서 대나무, 가는 대나무 같은 걸로 이렇게 갈대로 엮어서, 돗자리처럼 이렇게 엮어서 한지를 뜹니다. 그것처럼 조그맣게 김 사이즈보다 조금 크게 해서요. 그 위에다가 물에 풀어서요. 이걸 풀어서 그 발이라고 하는 걸로 떠서 말리면 우리가 일반 먹는 돌김이 되는 겁니다. 돌김, 요런 바위에 자라는 걸 가지고 돌김이라고 합니다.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요게 많이 자라 있네요. 지금부터 한 3월쯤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돌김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요거 뜯어서 먹어도 고소합니다. 지금 파도가 밀려오기 때문에 제가 뜯어 먹어볼 수가 없는데, 잠깐 한번 파도 없을 때 살짝 가서, 자, 파도가 밀려온 다음에 이렇게 뜯어서, 아이고, 자, 이렇게 뜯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자, 요게 파란 거는 좀 파래김, 파래김이고요. 요렇게 까만 거는 돌김입니다. 돌김이 많이 살아있네요. 자, 그러는 사이 관광객분들이 몇 분 오셨습니다. 자, 저쪽으로 방파제가 보이고 있고요. 오호리 갯바위는 있던 자리에 그대로 변화 없이 그대로 잘 있네요. 자, 저기 바위는 언제 떨어질지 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laughs> 아직도 안 떨어졌네요. 저기가 다 분리가 돼 가지고요. 맨 위에 있는 바위가 분리가 되어 가지고요. 아마 흔들흔들 할 것 같습니다. 자, 갈매기들이 먹이를 찾아 나온 것 같습니다. 바다에 드문드문 떠 있습니다. 자, 이쪽 모퉁이로 넘어왔습니다. 넘어왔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방파제에 얼음이 쫙 얼어 있고요. 저기도 통발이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통발이 놓여져 있고요. 물 속에는 안 보입니다. 자, 미역이 벌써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네, 미역이 조금씩 자라나는 것 같습니다. 통발이 하나 더 보였었는데 이쪽으로 오니까 안 보이네요. 이쪽으로 나가서 한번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뿐입니다.
자, 이상 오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리를 살펴보았는데 낚시하시는 분은 안 계시고요. 이제는 또 이면수 나올 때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